오늘은 로마서 8장 26절부터 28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부터 28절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에게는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17절 말씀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성도 가운데 함께 하시는 성령은 우리의 연약을 도와주십니다. 인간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 자체가 성령의 도우심의 결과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했습니다. 또한 성령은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기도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의 뜻이 맞도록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완전하신 구원과 은혜를 지금도 베풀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과 슬픈 고통을 다 아십니다. 마음을 감찰하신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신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2장 7절에 너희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 하셨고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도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했습니다. 우리 자신보다 우리를 더 많이 알고 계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이 함께 하신다는 것은 큰 위로와 기쁨이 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기 때문에 성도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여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2장 9절부터 14절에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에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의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신령한 일은 신령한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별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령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그 마음의 기쁨과 평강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0절부터 11절에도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케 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또한 둘째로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구원받은 개인의 믿음의 편차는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는 모두 같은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4절부터 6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또한 고린도전서 1장 24절에도 오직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부르심을 받아 거듭난 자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목자이시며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양이기 때문입니다. 역경과 평안도 성공과 실패도 주님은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했습니다. 즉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과 같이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하신 대로 여러분에게 소원을 주시고 연약함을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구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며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의지하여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넘치게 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